이번 교육을 통해서 같이 애랑 함께 봤는데 재밌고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쿠키도 만드니까 맛있고 그리고 보람 있고 재밌었어요. 엄마, 나 오늘 쿠키 만들었어. 같이 먹자. <laughs> 맛있겠지? 고마워요, 화성예술 플랫폼.
어, 저는 서양화가 홍영이라고 합니다. 어, 색을 쓴다는 건 저에게 있어서는 에너지예요. 저도 작업을 하면서 제 나름대로 제 자신도 치유가 되고 힐링이 되고, 그리고 이게 색으로 인해서 마음도 더 밝아지고 마음이 또 젊어진다는 느낌이 있어요. 또 이 즐거움이, 이 행복감이 또 제 작품을 보는 감상자도 같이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또 작업을 해요. 또 그렇게 느꼈으면 참 좋겠다 이런 바람으로 작업을 하고도 있고요. 그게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효에 대한 내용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 작업을 하게 된 계기가 삶에 지쳐있을 때 몇 년 전에 그 유럽 자유여행을 한 사 개월 정도 했어요. 그야말로 발길 닿는 곳, 유럽 이곳저곳을 어, 다녔거든요. 근데 다니면서 아, 평소에 느껴보지 못한 그런 진정한 효를 제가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작업의 방향이 이렇게 바뀌게 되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보는 즐거움도 있, 있도록 재미있게 그 화폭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모든 문제들은 늘 존속을 해요. 그게 삶이고 인생이니까. 근데 어떤 새로운 것들이 내 안에 담아지도록 내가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고 그것들을 또 해석하고 이런 것들이 효라는 것을 여행을 통해서는 좀 깨닫게 됐어요. 네. 제가 무심코 살아가질 않아요. 모든 면에. 나무 하나, 하나를 봐도 꽃 한 송이를 봐도 풀 한 포기를 봐도 어, 이런 것들이 작업을 하게 된 이렇게 동기를 주고 활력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주말 때 가족이랑 같이 여기 오니까 좋았어요.
아, 너무 즐겁고 아이들하고 하는 시간이 너무 이렇게 재미있고 유쾌하고 어, 뭔가 같이 하는 게 좋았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한테 굉장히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제가 오늘 시민들과 어린이들과 새싹들과 함께 이 시간을 보냈다는 게 너무 즐겁고요. 어느 곳에서든지 어떤 계기가 돼서 이게 동기가 돼서 그림도 할 수 있고 때로는 자연을 보면서 또 다른 느낌을 가질 수 있고 사물을 보면서 또 다른 생각을 할 수 있고 이랬으면 참 좋겠다. 또 그런 마음을 가졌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고마워요. 화성예술플랫폼. 고맙습니다.